아마 예, 항공편이 거의 99% 항공편이 취소된 것 같아요. 야, 꽉꽉꽉. 어, 귀여워. 물 먹어? Vtara36입니다. 이렇게 고급진데 또 처음이네. 아파트만 있다가 이런 데도 오니까 좀 색다르네요. 1박에 31,000원입니다. 와. 오, 고급 빌라 느낌? 수영장은 진짜 여긴 다 있구나. 너무 멋있다. 와, 여기 뭐 온천도 있어. 대박. 여기 화장실이고, 여기 가보면, 자, 이렇게, 와. 와야겠는데, 이따가? 어. 여길 다시 올 줄 누가 알았겠어. 그것도 이렇게 빨리. 어, 기억난다, 기억나. 해산물집인가? 와, 야, 이쪽 거리가 되게 잘 꾸며졌네. 야, 분위기 있다, 에? 약간 뉴욕 느낌 나는데? 멋있어. 늑대가 돌아다니냐? 그래, 그래, 기억나네. 내가 저번에 묵었던 곳이잖아. 와, 장난 아니구만. 저렇게 뒷골목으로 오니까, 으리으리하구만. 어. 야, 이거 전선만 없으면 진짜 좋겠는데.
아, 온천. 온천 이용하려고 왔는데 1시간에 150바트네. 아, 나 공짜인 줄 알았는데, 씨.
돈 내야 된다니까 그냥 수영만 좀 더 하다 가겠습니다. 어, 멋있어. 지난번에 이쪽에서 묵었는데 말이야. 이렇게 빨리 돌아올 줄이야. 여전하네. 멋있네.
방콕 Thong Lo에서 인사드립니다. 이곳은 제가 마지막으로 묵을 숙소인데요. 4성급 호텔에 준하는 레지던스 시설로 굉장히 현대적이고 마음에 듭니다. 방이 조그마하면서도 천장이 넓어서 아늑한, 그리고 인테리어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갑자기 왜 이런 데를 예약을 했냐면 내일이 제 생일이기도 하고 이번 여행은 그 바이러스 때문에 계속 안 좋은 일이 겹치기도 했고, 그래서 그냥 마지막은 좀 그래도 기분 좋게 마무리하는 게 낫지 않겠냐 싶어서. 근데 뭐 그렇게 비싼 숙소가 아니라서 그냥 좋은 프로모션을 발견해서 1박에 25,000원 정도? 야, 지금 저기 어떻게 올라갔냐? 숙소 루프탑입니다. 나름 괜찮은데 멋있는데? 와, 여기 수영장 클라스.
아, really?